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전의 정기를 고스란히 먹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오늘도 구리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수정님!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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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가죠. 자, 오늘의 첫 곡 현경과 영애의 참 예쁘네요 듣고 오실게요.
봄비가 왔어요 간밤에 봄비가 왔어요 유다 즐거운 노래를 다 같이 노래를 불러요. 참 예쁘네요.
네, 2021년 4월 8일 목요일 첫 곡 현경과 영애의 참 예쁘네요 듣고 오셨습니다. 자, 어느덧 봄의 기운이 더욱더 짙어가고 있지요. 상가들에는 이 푸릇푸릇한 새싹들과 더불어 알록달록 피어나는 꽃망울들의 향연이 우리들의 눈과 마음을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이 작년과 더불어 올해 봄의 기운을 100% 느낄 수 없음이 너무나도 아쉬운데요. 뉴스를 보니까 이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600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이 종잡을 수 없는 코로나의 기세가 우리의 심신을 또 지치게 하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곁에 함께하고 있는 이 자연은 다양한 계절의 변화로 아직까지 우리에게 많은 위안을 주고 있지요. 자, 우리 힘들겠지만요, 조금만 더 사회적 거리두기하고요, 개인위생 철저한 마스크 착용으로 점점 예뻐지는 자연과 함께 우리의 몸과 마음도 예쁘게 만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싶은 마음으로 구리보물섬 힘차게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2시부터 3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이죠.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입니다. 구리보물섬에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돛을 올리고이죠. 네, 돛을 올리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입니다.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엑스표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곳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콕콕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이죠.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네요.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해드리겠습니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요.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에 자리 잡고 있는 보이는 라디오 란에 클릭하신 이후에 신청곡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친구 맺기 검색창에서 구리 라디오를 검색해 주셔서 함께 해주시면 장문의 메시지로도 여러분들 함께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쉽게 해줄 수 있으니까 거기로 또 오시면 되겠고, 요것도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 그냥 그런 분들은 그냥 문자로 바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010-2187-2902, 010-2187번에 2902번으로 함께 해주시면 단문의 메시지로도 함께 해주시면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요 번호 저장시켜 놓으시면요, 뭐 카톡 하시는 분들은 저절로 이 카톡 친구 되니까 요것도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평생 음악 친구 되어드릴게요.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 우리들의 본격적인 보물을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마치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은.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자우림의 Something Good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살면서 좋았던 것들 그리고 현재를 살아가면서 좋은 것들은 무엇일까요? 개인의 취향이나 특성에 따라서 이 다양한 종류들이 있을 듯한데요. 아마도 이 봄의 기운이 절정인 요즘은 꽃 구경하러 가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 코로나19가 온 이후로는 우리의 행동 반경이 자유롭지 못하고 좁아졌지요. 올해도 이 소중한 분들과 이 대규모로 단체 꽃 구경은 할 수 없겠지만요. 소소한 인원으로 방역 수칙을 잘 지키면서 조심스럽게 다녀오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 코로나19뿐만 아니라 이 다양한 사정이 있어서 다가온 봄을 이 만끽하기 어려우신 분들, 참 이 노래 제목처럼 좋은 것들 생각해보는 그런 이 마인드 컨트롤도 필요할 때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지금 이 시간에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박생환의 구리보물섬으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첫 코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자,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자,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릴게요. 자, 이번 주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이네요. 구리시 총무과에서는 75세 이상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 신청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접종 대상은 구리시민 모두이지요. 그래서 4월 15일부터는 75세 이상 어르신 대상으로 인창도서관 강당에 마련된 백신 예방 접종센터에서 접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5월 말부터는 65세에서 74세의 어르신 대상으로 동네병원 의원에서 접종을 하게 될 수 있고요. 7월부터는 18세에서 64세 시민 대상으로 접종이 확대된다고 합니다. 접종 약품 수급 사항에 따라서 일정이 변동될 수 있으니까요. 일정이나 일정 변동 및 자세한 문의사항 이런 것도 궁금하신 분들은 거주지 각동 행정복지센터나 구리시 보건콜센터 031-550-8432, 032-550번에 8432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빨리 좀 이 백신 맞고 다들 이 국민 방역이 다 됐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기업지원과에서는 봄철 광견병 예방접종 실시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이 소식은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기간이 또 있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예요. 접종 대상은 생후 3개월 이상 된 개로 동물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하며 미등록인 경우에는 동물 등록 신청자에 한하여 지원금을 해드린다고 하네요. 접종 시술료는 이 마리당 10,000원으로 동물주에 부담이 되며 동물 등록 미등록인 경우에는 내장형 동물 등록 시 자부담금 10,000원이 추가됨을 알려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10,000원 주시고 동물 등록을 꼭 하셔야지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는 얘기죠. 접종 기간은 2021년 4월 9일 금요일부터이고요. 예, 내일부터죠. 내일부터. 그리고 5월 15일 일요일까지 여러분들 시행이 된다고 합니다. 접종 장소는 구리시 관내 동물병원 19개소인데요. 우리 사시고 계시는 지역에 가까운 동물병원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광견병 예방접종 실시 동물병원 현황은 구리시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외 자세한 문의사항은 구리시 기업지원과 031-550-2321, 031-550번에 2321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이네요. 구리시 홍보팀에서는 내보물 1호 사진을 보내주세요. 사연 공모 공지를 했습니다. 돌아오는 5월 구리 소식지에 담을 내용으로 함께하는 것인데요. 내보물 1호는 무엇인가요? 라는 사연과 사진을 공모받는다고 합니다. 채택을 통해서 구리 소식지에 거제가 되고요. 거제되신 분들에게 소정의 선물도 드린다고 하네요. 사진의 해상도는 150 dpi 이상이며 사진과 함께 보내야 하는 것은 사진에 대한 설명과 본인의 이름 그리고 주소, 연락처입니다. 보내실 곳 이메일이죠. bc1023 bc 소문자입니다. bc1023@korea.kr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감 일자는 2021년 4월 15일 목요일까지라고 하니까요. 이제 일주일 남았네요. 그래서 준비 잘 해주셔서 5월 우리 구리 소식지에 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구리시 홍보팀 031-550-2103 031-550-2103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노래 듣고 다음 코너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듣고 오실게요.
모든 걸 주고 싶어. 네가 좋아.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일기예보의 좋아 좋아였고요. 그 전에 들으신 노래도 일기예보의 뷰티풀 걸이었습니다. 자, 일기예보는 이 강현민, 나들, 정구련, 3인조 포크 모던 룩 그룹이었죠. 1989년 MBC 가요광면제 가요제에서 동상을 입상하면서 본격적인 가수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1995년 2집 활동 이후 정구련이 탈퇴하면서 2인조 활동하기 시작한 또 이제 3집 앨범 좋아 좋아가 이제 나오게 되고요. 인형의 꿈이 또 이 2집 앨범 인형의 꿈이 또 가요 프로그램에서 10위권에 오르는 인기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뷰티풀 걸 같은 경우는 2000년대 초 미혼 남녀의 맞선을 주선하는 프로그램에서 이 고정 게스트로 나와 맞선이 성공된 커플 여성들의 성을 또 이 넣어서 뷰티풀 김, 뭐 박, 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불러지게 되면서 또 사랑을 받게 되었죠. 나들은 간경화로 인해서요 2010년 간이식 수술을 받고 최근에 이제 건강을 다시 찾아갖고 꾸준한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요. 최근에 또 이 그림을 전공한 실력을 살려서요 갤러리 콘서트를 또 준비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도 가지고 있다는데, 뭐 일단 이 전반적인 코로나19가 해결이 돼야 뭐 모든 것들이 이제 다시 이렇게 흘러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정체되어 있는 느낌이 너무나도 지금 힘든 상황이죠. 모두 빨리 이런 상황들이 해결돼서 좋은 노래, 좋은 분위기, 좋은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 들어오시게 되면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실 수 있고요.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보이는 라디오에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톡 친구 맺기 검색창에 친구 찾기에서 구리 라디오로 이렇게 떡 치신 후에 검색해 주시면 또 친구 맺기 해주시면 되겠고요. 요거 어렵다, 문자 그냥 바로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2187-2902 010-2187-2902번으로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자, 이 번호 그냥 저장해서 함께해 주시면은 카톡 친구 바로 되죠, 여러분들. 그래요. 평생의 음악 친구 되어드릴 테니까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달려갑니다. X표를 꼭 찍어라. 자, 구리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꼭꼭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X표를 찍어볼 곳은 다양한 종류의 바삭바삭함과 든든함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최고급 수제 돈가스짱인 돈짱입니다. 돈짱은 구리전통시장 19구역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구리전통시장 19구역은 제가 진행하는 라디오 부스를 기준으로 왼편에 이어진 6구역 중앙통로를 쭉 지나 첫 번째 사거리를 나오는데 그 사거리에서 좌회전 하시고요. 좌회전 하신 후 20m 더 지나면 오거리가 나옵니다. 그 오거리에서 2시 방향으로 이어진 통로 9구역이 나오는데 그 9구역을 쭉 올라가다 보시면 그거에서 첫 번째 사거리를 지나서 한 40m 정도 올라가시면 두 번째 사거리가 나오는데 그 사거리, 예, 바로 왼편에 자리 잡고 있는 돈짱 만나실 수 있습니다. 첫째 월요일과 셋째 월요일에 휴무를 갖고 있고, 그리고 오전 9시 30분에 문을 열어서 오후 8시쯤에 문을 닫고 있는 돈짱은 수제 돈가스 전문점으로 돈가스 3인방, 등심 돈가스, 치즈 돈가스, 생선 돈가스와 그리고 서브 메뉴인 3인방이죠. 치킨 안심 텐더, 그리고 왕새우 튀김, 치즈 고마 스틱이 이렇게 또 각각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유야. 자, 15,000원의 패밀리 세트하고요. 20,000원의 스페셜 세트 및 1번부터 13번까지 10,000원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알찬 세트로 여러분들 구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1번부터 13번의 구성으로 구성된 세트 여러분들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10,000원에 이렇게 13가지를 골라 드실 수 있어요. 그 가운데 5,000원만 추가하시면 새우튀김 3개 또는 치즈 고구마 스틱 3개를 추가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10,000원 세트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10,000원 세트에는 1번 세트는 등심 돈가스 5장, 2번 세트는 치즈 돈가스 3장, 3번 세트는 치즈 안심 텐더 10장입니다. 네, 4번 세트는 치즈 돈가스 1장, 등심 돈가스 2장, 치킨, 예, 뭐죠? 치킨 안심 텐더 3개 이렇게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돈가스는 좀 뺄게요. 시간상. 그리고요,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메뉴 5번 세트는요, 치즈 돈가스, 예, 2장이 또 이렇게 함께하는 세트가 되겠고요. 그리고 등심 한 장, 치킨 2개로 만들어진 게 5번 세트 메뉴입니다. 6번 세트 메뉴는요, 치즈 돈가스 2장하고 등심 돈가스 2장 이렇게 6번 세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7번 세트는 치킨 6개, 그리고 등심 2장이 구성이 되어 있는 게 7번 세트입니다. 8번은 치즈 돈가스 2장하고 치킨으로 이루어진 4개의 구성품이 8번 세트가 되겠습니다. 9번 세트는 등심 돈가스 3장, 치즈 고구마 스틱 2개가 이렇게 구성이 된 게 9번 세트. 10번 세트는 치즈 고구마가 5개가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이제 10번 세트, 10번의 세트죠. 11번째 세트는 예, 왕새우튀김 5마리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12번째 세트는 생선가스 4장이 구성되어 있고요. 13번째 세트는 생선가스 2장, 등심가스 2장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참고로 등심 돈가스 한 장은요 2,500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치즈 돈가스 한 장은 가격이 4,000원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치킨 안심 텐더 한 개의 가격은 1,200원. 그리고 치즈 고구마 스틱 한 개의 가격은 2,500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왕새우튀김 한 마리 가격은 2,500원으로 또 구성되어 있네요. 그리고 생선가스 한 장 가격은 3,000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요, 10,000원 세트로 하면은 뭐 거의 한 1, 2,000원, 3,000원, 뭐 이렇게 또 넘는 그런 또 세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찬 구성으로 되어 있는 10,000원 세트 잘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희가 좋아하시는 품목들 구성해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요. 031566에 0123, 네, 031 566번에 0123번으로 주문도 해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주문도 받고 있다고 그러고요. 배달 앱을 통해서도 주문받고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함께 또 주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격 구성을 잘 확인하신 후에 구매하시는 분들의 취향에 따라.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브레이브걸스의 하이힐, 그 전에 들으신 노래도 브레이브걸스의 놀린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다양한 종류의 바삭바삭함을 느끼고 그리고 든든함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최고급 수제 돈가스장인 돈장의 엑스표를 찍어봤네요. 코로나19로 힘든 요즘 뭐 매장 찾아뵙기가 어려운 시기죠. 하지만 엑스표를 찍어라. 코로나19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좀 더 다양한 곳으로 아이고 함께 엑스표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마련되어 있는 보이는 라디오란에서 여러분들 남기실 수 있고요. 신청곡을. 자, 그리고 여러분들 카카오톡 친구 맺기 검색창에 구리 라디오라고 검색해 주시면 여러분들 장문의 메시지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010-2187-2902, 010-2187번에 2902번으로 함께 해주시면 장문의 메시지뿐만 아니라 단문의 메시지로도 간단하게 여러분들 함께 나눌 수 있네요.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 테니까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오늘 구리보물섬의 마지막 코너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이지요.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해드릴게요. 자, 우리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시대별 드라마 및 영화 그리고 음악에서 우리 선별의 부분 곡으로 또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죠. 그래요. 오늘은 또 90년대 인기 있었던 드라마 이야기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참고로 1980년 12월 1일 우리나라는 컬러 TV 방송 시대를 열게 되지요. 그로 인해 화려한 무대를 배경으로 한 쇼 프로그램이 생기고 촬영기기의 발전으로 야외 촬영 분량이 늘어나면서 가족들이 함께 볼 수 있는 홈드라마나 역사물의 사극드라마, 그 당시를 또 표현한 현대드라마 등 드라마의 장르 또한 확대가 됩니다. 아, 그럼 한 시대에 풍미했던 드라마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함께 볼 첫 번째 드라마는 1997년 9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방영한 KBS 월화 드라마 7주입니다. 7주. 한 달밖에 방영을 안 했어. 한 달밖에 안타깝게. 이 모든 역경을 딛고 최고의 기수, 예, 말 타는 기수죠. 자리에 오르는 한 젊은이의 꿈과 사랑을 그린 드라마로 김정현, 김규리, 옥소리, 이효정, 오우철, 변희봉, 이형경, 양택조, 박준규, 김광필 등이 출연하면서 국내 최초의 경마 드라마로 화제를 모으게 되고요. 예, 그래서 한국 마사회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지만 교양국 출신의 담당 PD가 드라마 연출을 맡게 된 탓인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시청률이 10% 안팎에 머물자 14부작이었던 그 드라마의 횟수가 10부작으로 줄면서 예, 조기 종영을 하게 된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아, 참으로 안타깝지요. 아이고야. 그래도요, 여러분들 이 드라마에 삽입된 반재호의 다시 내게로는 뭐 드라마 조기 종영으로 이 또한 안타깝게, 예, 빛을 또 발하지 못한 노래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유, 안타깝죠. 네, 그래요. 하지만 그래도 들어보도록 할게요. 뭐 지금 현재 멜론이나 이런 음원 사이트는 안 올라온 것 같은데, 예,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올라와 있더라고요. 함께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로 함께 드라마는 1994년 6월 6일부터 7월 26일까지 방영한 MBC 월화 드라마 사랑을 그대 품 안에입니다. 창업자인 아버지의 뒤를 이어 대형 백화점의 경영주로 부상하는 와중에 갈등과 대립, 극적인 공정과 옛사랑의 상처를 딛고 진정한 사랑에 눈을 떠가는 이 남자 주인공하고 그 다음에 여자 주인공의 사랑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죠. 차인표, 신애라, 이승연, 천호진, 김진태, 박영지, 이정섭, 박남길, 조영기, 권혜용, 윤예희, 박상아 등이 출연하면서 주목을 엄청나게 받게 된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아, 참고로 이 차인표는 이 드라마를 통해서 MBC 연기대상 신인상을 또 받게 되면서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되고요. 함께 연기한 신애라와 1995년 결혼을 또 하게 됩니다. 아, 지금도 뭐 알콩달콩 잘 살고 있죠. 아, 이 손가락 흔드는 모습, 이 모습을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 드는데요. 그래요. 요거, 예, 차인표가 요거를 이렇게 헤어나올 수가 없대요. 요거를 이게 이미지 변경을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강했어. 그래요. 자, 이거 못지않게 이 드라마 삽입된 최진영의 사랑을 그대 품 안에 또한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보물송으로 뽑은 두 곡, 반재우의 다시 내게로와 그리고 최진영의 사랑을 그대 품 안에, 야, 오랜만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물송으로 듣고 오실게요. 갑니다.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반재우의 다시 내게로. 아유, 좋은데 그냥 드라마가 그냥 쫑쳐갖고 그냥 아주 그냥 묻혔어. 큰일 났네. 아, 그래요. 처음에 들으신 노래는 최진영의 사랑은 그대 품 안에. 네, 그렇습니다. 듣고 오셨네요. 사랑을 그대 품 안에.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90년대 초중반의 분위기를 느껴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드라마 질주, 그리고 드라마 사랑을 그대 품 안에 함께 알아봤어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 또 드라마 영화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고요. 오늘 마지막 곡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우측 상단에 보이는 라디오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서 신청곡 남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카톡 친구 검색창에 구리 라디오로 검색해 주셔서 친구 맺기 해주시면 장문의 메시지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로 바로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2187-2902, 010-2187번에 2902번으로 바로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 음악 친구 바로 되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곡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페퍼톤스의 공원 여행입니다. 공원 여행. 준비한 노래. 자, 구리에도 이 노래 첫 가사에 나오는 이야기처럼 학교 앞 정류장을 지나 작은 횡단보도를 건너 왼쪽 골목으로 들어가 보면 나오는 멋진 공원. 네, 아마 이 바로 장자호수 공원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봄의 기온은 이 점점 더해가서 이 온천지가 푸릇푸릇 알록달록 되어가고 있는데 우리 마음 뭐 편하게 이러한 모습도 즐기기가 쉽지 않죠. 네, 그래도 우리 곁에 이 장자호수 공원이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자, 이번 주 뭐 지친 심신 장자호수 공원에 가셔서 여러분들 풀어보셨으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으로 선곡을 해봤습니다. 나가실 때는 이 마스크 착용 필수, 나온 후에는 사회적 거리두기 필수죠. 그리고 다녀온 후에는 손발 씻기로 철저한 개인위생관리 필수 같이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 꼭 지키신다면요, 여러분들 이 코로나 금방금방 물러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들면서 목요일 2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기야차 고맙습니다. 사장님! 네.